자, 494번 가겠습니다. 494번에 얘도 여전히 뭐지? 계수다, 그지? 계수에 로그가 있는 계수가 돼요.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데 얘가 최고차항에 다른 건 앞 문제하고 다른 점은 앞부분에 얘가 문자로 돼 있다는 거야. 그지? 자, 얘일 때는 얘가 2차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줘야 된다. 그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k가 2가 될 때가 있어요. 자, 2를 대입을 해보면 얘는 0이 되고 앞에는 0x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얘는 2니까 얘가 2니까 4가 되겠지. 그지? 4의 x 플러스 1이 항상 0보다 크나? 그거는 아니죠. X의 값에 따라 다르니까 얘는 항상 성립하지는 않지. 그래서 얘는 2는 아니다. 그지? 로그 2의 k가 그래 4가 아니란 말이에요. K는 4가 아니겠지. 그지? 자, 이 상태에서 풀어봅니다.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2차가 된다는 말인데 2차가 얘가 항상 성립하려면 아래로 볼록해야 되고 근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지. 2 마이너스 로그 2의 k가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면 로그 2의 k는 뭐보다 작아? 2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얘는 로그 2의 4가 되는 거니까 k는 4보다 작습니다. 자, 근데 로그 k가 로그 안에 있는 거니까 0보다는 커요. 자, 얘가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을 써야 되겠지. 판별식을 쓰면 얘가 이제 짝수니까 짝수 공식 씁시다. 4분의 d를 쓰게 되면 b-의 제곱하니까 로그 2의 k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돼서 2 마이너스 로그 2의 k의 c가 1이지. 1. 얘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자, 로그 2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로그 2의 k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1, 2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자, 얘는 자, 로그 2의 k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로그 2의 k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그래서 로그 2의 k는 사이값이 되겠지. 마이너스 2와 1 사이. 자, 그러면 로그 2의 k가 자, 얘는 로그 2의 2가 될 거고 얘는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k는 자, 밑이 1보다 크니까 그대로 내려와서 2가 되고 얘는 4분의 1이 된다. 그지? 자, 그래서 k 범위는 얘가 두 번째. 그죠? 자, 그래서 앞에 거에 1번과 얘의 교집합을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0하고 4, 0하고 4까지 하고 4분의 1에서 어디까지? 4분의 1에서 2까지지, 그지? 4분의 1에서 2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지? 자, 2까지. 자, 그러면 여기에 공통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K가 여기 4분의 1이지. 4분의 1에서 2까지가 공통범위가 돼서 얘가 답입니다. 알겠죠? 자, 조금 어려웠지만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수에 있는 로그의 식으로 된 거니까 얘를 우리가 평소에 풀고 있는 모든 실수에 대한 2차 부등식에 대한 풀이로 풀면 됩니다. 아시겠죠?